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개미의 마음, 개미마음은 부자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마음의 준비를 조금 단단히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제가 희망적인 투자 이야기, 돈 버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렸지만 오늘은 우리 개미들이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직시해야 할 조금은 불편하지만 아주 중요한 진실을 들고 왔거든요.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고 알아야 내 돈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 개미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알짜배기 정보 물어오겠습니다. 본론 1 미스터리한 환율 1470원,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자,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최근 환율 어플 켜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자마자 헉소리가 절로 나오셨을 겁니다. 달러당 1470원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심리적 마지노선이라고 여겨지던 1500원 돌파 가능성까지 공공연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거 곰곰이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기억하는 환율 폭등의 순간들, 1997년 IMF 외환위기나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전 세계 경제가 다 같이 무너지는 초대형 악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그때만큼의 대형 사건이 터진 것도 아닌데 왜 유독 우리 환율만 이렇게 발작을 일으키는 걸까요? 더 기이한 점은 미국과 한국의 온도차입니다. 지금 미국은 고금리 피크를 찍고 이제 곧 금리를 내릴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는 달러의 힘이 한풀 꺾이고 있어요. 달러 인덱스라고 하죠. 다른 나라 돈 대비 달러 가치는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약해지는데 왜 유독 대한민국 원화만 달러당 1470원 앞까지 밀리며 나 홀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걸까요? 이 현상은 단순한 환율 변동이 아닙니다. 한국 경제 수면 아래 아주 깊은 곳에 숨어있던 보이지 않는 균열이 드디어 표면 위로 드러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하고도 위험한 경고 신호입니다. 일종의 탄광 속 카나리아가 비명을 지르고 있는 셈이죠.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에게 환율이 10% 올랐다는 건 우리가 해외에서 사와야 하는 기름, 가스, 원자재, 부품 가격이 앉은 자리에서 10% 비싸졌다는 뜻입니다. 이는 곧 기업들의 마진이 박살난다는 뜻이고 결국 그 부담은 살인적인 물가 상승이라는 청구서가 되어 우리 저녁 밥상을 위협하게 됩니다. 환율 오르는 거 내가 막을 수도 없는데 어떡해? 라는 무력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위기의 메커니즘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파도가 덮쳐올 때 휩쓸려가지 않고 서핑을 할 수 있으니까요. 본론 이 화려한 숫자 뒤에 가려진 침몰하는 배 착시 효과. 요즘 뉴스를 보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헤드라인만 보면 대한민국 경제는 태평성대입니다. 11월 수출액 610억 달러 돌파, 반도체 수출 전년 대비 30% 폭증. 이런 기사들을 보면 마치 우리 경제가 엄청난 호황기에 접어든 것 같은 착각마저 듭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대기업들의 수출 실적은 눈부십니다.
특히 AI 열풍을 타고 반도체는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체감하는 실제 경기는 어떤가요? 지갑이 두둑해지셨나요? 아니면 더 팍팍해지셨나요? 통계를 뜯어보면 그 이면에는 비명이 가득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데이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최근 OECD가 발표한 2025년 1분기 한국의 실질 GDP 성장률 전망치가 회원국 중 거의 꼴찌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수출 대기업들은 사상 최대 실적이라며 축배를 드는데 나라 전체의 경제 성적표는 꼴찌라니. 이게 바로 착시 효과이자 양극화의 비극입니다. 우리 경제를 거대한 타이타닉호라고 상상해보세요. 갑판 위 수출 대기업에서는 화려한 파티가 열리고 음악이 흐르지만 배 밑바닥 내수 경제, 자영업자에는 이미 구멍이 뚫려 차가운 바닷물이 콸콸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자영업자 폐업률은 치솟고 있고 이금융권 대출 연체율은 10년 내 최고치입니다. 대다수 국민이 타고 있는 내수 경제라는 배는 이미 가라앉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걸 기가 막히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코스피에서 외국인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 물량을 누가 받아내고 있죠? 네, 바로 우리 개미들입니다. 마치 무너지는 댐을 맨몸으로 막아서고 있는 형국이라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본론 3 한국은행 총재의 흰머리가 늘어나는 이유, 죽음의 딜레마. 자, 그렇다면 정부나 한국은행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왜 이렇게 손을 놓고 있는 것처럼 보일까요? 사실은 손을 놓은 게 아니라 완벽한 외통수에 걸려버렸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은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죽음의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상황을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치 외줄타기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왼쪽으로 가보자, 환율을 잡자. 환율이 미쳐 날뛰니 교과서대로라면 금리를 올려야 합니다. 금리가 높아야 외국인들이 원화를 사려고 할 테니까요. 그런데 금리를 올리면 어떻게 되죠? 네, 바로 우리 경제의 가장 아픈 손가락, 가계부채라는 뇌관이 터집니다. 영끌에서 집산분들의 이자 부담이 폭발하고 소비는 완전히 얼어붙습니다. 자영업자는 줄도산하고요. 환율 잡으려다 나라 경제를 잡는 꼴이 됩니다. 그럼 오른쪽으로 가보자, 경기를 살리자. 내수가 죽어가니 금리를 내려서 돈을 풀면 어떨까요? 이것도 재앙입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가 우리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 격차가 이미 1.5%포인트나 벌어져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금리를 더 내린다. 이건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한국 시장에서 돈 빼서 미국으로 가세요 라고 방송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 높은 이자를 주는 미국으로 자본이 다 도망가겠죠. 그러면 원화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되고 환율은 1,500원이 아니라 1,600원, 1,700원 시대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식은땀만 흘리는 상황. 이게 바로 한국은행이 11월에도 금리를 동결하고 쉽게 움직이지 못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한국 경제가 진퇴양난의 덫에 갇혀버린 거죠. 본론 사내 대출 이자가 오르는 진짜 이유, 부동산 PF 폭탄. 아니, 국가적 딜레마는 알겠는데 그게 내가 대출 이자 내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직접적인 상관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뿌리에는 부동산이 있고 그 밑에는 부동산 PF 부실이라는 시한폭탄이 째깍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PF project financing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건설사가 아파트를 지으려면 땅을 사야겠죠? 이때 자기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브릿지론이라는 엄청 비싼 이자의 급전을 빌렸습니다. 이자가 연 15에서 20%나 됩니다.
원래는 경기가 좋으면 이 비싼 빚을 은행에 싼 대출본 PF로 갈아타서 아파트를 짓고 분양해서 갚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흐름이죠. 그런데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죠? 금리는 올랐고 아파트는 안 팔립니다. 은행들은 위험해라고 하면서 대출 문을 걸어 잠가. 건설사들은 저 20%짜리 고금리 이자만 매달 내면서 피가 마르고 있습니다. 지금 부실 위험에 처한 20조 원이 대부분 여기 묶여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만약 건설사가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돈을 빌려준 저축은행, 증권사, 캐피탈 같은 이 금융권이 먼저 흔들립니다. 그러면 이 금융사들은 살기 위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대출 심사를 극도로 까다롭게 만들고 금리를 올립니다. 돈 빌려주기 무서워 하면서요. 바로 이 지점에서 건설사의 위기가 여러분의 아파트 대출과 연결됩니다. 금융 시스템 전체가 위험해지면 은행들은 가장 안전한 담보인 주택담보대출의 금리부터 슬금슬금 올리고 한도를 줄입니다. 내 신용점수는 그대로인데 갑자기 변동금리 이자가 월 30만원, 50만원씩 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국가의 위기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곧 우리 집 가계부의 위기입니다. 본론 5. 한국 경제의 치명적 아킬레스건 3가지. 지금 우리가 겪는 환율 폭등, 가계부채, 부동산 PF. 이 모든 것은 갑자기 튀어나온 괴물이 아닙니다. 사실은 아주 오랫동안 곪아왔던 한국 경제의 고질병 3가지가 마침내 터져나온 것에 불과합니다. 첫째, 뼛속까지 대외 의존적인 경제 구조입니다. 우리는 반도체, 자동차를 만드는 세계 최고의 공장이지만 그 공장을 돌리는 기름, 가스, 원자재, 심지어 우리가 먹는 밀가루까지 전부 수입해야 합니다. 우리 경제의 생명줄을 사실상 남의 나라가 쥐고 있는 셈입니다. 외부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우리는 태풍을 맞습니다. 둘째, 인구 소멸입니다. 이건 경고가 아니라 현실이죠. 합계 출산율 0.7명대. 이게 경제적으로 무슨 뜻이냐면 물건을 사줄 소비자도 물건을 만들 생산자도 동시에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수시장 자체가 붕괴하는데 어떤 기업이 한국에 투자를 할까요? 셋째, 모든 돈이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풀린 그 막대한 유동성이 어디로 갔을까요? 혁신기술, 스타트업, 미래 먹거리로 갔을까요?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전부 차가운 콘크리트 덩어리에 묶여버렸습니다. 기업은 R&D 대신 땅 투기를 하고 가계는 빚내서 아파트만 샀습니다. 돈이 돌지 않고 땅 밑에서 잠자고 있으니 경제의 동맥경화가 올 수밖에요. 결론, 각자도생의 시대, 개미의 생존 전략. 상황이 이렇습니다. 정부도 한국은행도 뾰족한 수가 없는 사면초가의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미들은 이 험한 파도 속에서 살 길을 찾아야 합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는 각자도생의 시대입니다. 국가가 시스템이 나를 지켜주겠지, 설마 나라가 망하겠어? 하는 막연한 기대를 잠시 접어두고 구명조끼는 스스로 챙겨야 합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1순위는 대박 종목 찾기가 아닙니다. 바로 부채 다이어트입니다. 몇 년 버티면 집값이 다시 폭등해서 내 빚을 다 갚아주겠지? 지난 몇 년간 우리가 믿었던 이 달콤한 환상에서 이제는 깨어나야 합니다. 지금은 자산을 불리는 공격보다 현금 유동성을 확보해서 최악의 상황을 버티는 수비가 100배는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대출 점검. 지금 당장 내 대출 금리가 변동인지 고정인지 확인하세요. 가능하다면 고정금리로 갈아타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현금 확보 감당하기 힘든 과도한 빚이 있다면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자산 일부를 정리해서라도 빚의 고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위기의 파도가 닥쳤을 때 빚 독촉 전화에 시달리며 패닉에 빠지는 사람과 비록 자산은 좀 줄었어도 빚 없이 현금을 쥐고 차분하게 다음 기회를 노리는 사람, 이 둘의 운명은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 살아남는 것이 곧 이기는 것입니다. 마무리 건강과 행복이 최고의 자산입니다. 오늘 내용이 다소 무겁고 듣기에 답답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겁먹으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했죠. 외부의 소음에 휘둘려 뇌동 매매하지 말고 잠시 멈춰서서 나의 재무 상태를 A부터 Z까지 냉정하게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투자는 하루 이틀 하고 말 것이 아니잖아요. 평생 해야 하는 마라톤입니다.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휩쓸리지 않고 잘 버텨낸다면 분명 파도가 지나간 자리에 떨어진 알짜배기 기회들을 줍는 날이 올 겁니다. 우리 개미마음은 부자다 구독자님들은 그 기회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돈도 중요하고 투자도 중요하지만 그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자산은 바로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입니다. 경제 뉴스가 아무리 아무래도 오늘 하루 가족과 나누는 따뜻한 저녁 한 끼, 친구와 나누는 웃음, 그리고 스스로를 아끼는 마음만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요. 튼튼한 체력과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시기를 우리 함께 지혜롭게 건너봅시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고 돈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미마음은 부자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